채인석 화성시장의 취임 100일을 맞아 민선 6기 사람이 먼저인 화성 비전을 설명하고 시민과 약속한 핵심 사업을 54만 시민과 공유하고자 도보 현장 탐방을 실시했습니다. 화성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걷다를 주제로 24일 채인석 시장을 비롯한 23개 읍면동 시민 참가자들은 서신면 궁평항에서 시작해 화옹지구, 화성시청, 매송면 공동형 화장시설 부지, 태안 3지구 용주사, 병점역 등을 거쳐 동탄 1동 센트럴파크까지 총 47.8km를 걸었습니다. 특히 궁평항에서는 도보탐방 출정식과 함께 100대 공약사업 실현 의지를 담은 100개의 연을 날리고 시청에서는 시의 대표적인 사회 경제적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노노카페에서 100호점까지 확대 설치를 다짐하는 퍼포먼스도 진행했습니다. 또한 마지막 코스인 동탄 센트럴파크에서는 민선 6기 핵심 과제 영상 퍼포먼스, 만장기 제막식 등의 비전 선포식이 진행됐습니다.
민선 5기 때 제가 원칙을 세웠어요. 미래에 투자하자. 빚부터 갚자. 시장 사업 하지 말자. 해서 1,700억의 재정결손을 뛰어넘고 2,400억의 부채를 1,000억으로 줄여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아주셨죠. 그러면서도 창의성 교육에 투자를 해서 이제 우리의 교육은 전국 최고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장래에 투자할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그 기반하에 10대 핵심 공약 사업, 100대 사업을 한 가지도 빠짐없이 이행해드릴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드립니다.
채인석 시장의 도보 탐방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2012년에는 전남 해남군 땅끝마을에서 서울 여의도 국회까지 522km, 2013년에는 화성 송산면 고정리 공룡알 화석지에서 우정읍 매향리까지 30km를 걸으며 시책 사업을 홍보한 바 있습니다.